2021년 7월 요거 29번, 뭐 요것도 뭐 킬러 문제 될 수 있습니다. 확률. 자, 여기는 카드입니다. 아니, 1, 2, 3, 4, 5, 이런 카드가 있어요. 근데 카드가 1은 한 장이고 2는 두 장이고 3은 세 장이고 4는 네 장이고 5는 다섯 장, 이런 카드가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. 이거 바구니에 잡아 있다 하지 알겠지? 여기서 이제 두 장의 카드를 뽑는 시행을 한답니다. 두 장의 카드를 뽑는 시행에서 두 수의 곱이 모두 양의 약수의 개수가 3개 이하일 때, 두 수의 합이 짝수 1 확률은 P분의 Q이다. P 플러스 Q를 해봐라. 그러면, <clears throat> 자, 약수가 그러면, 약수가 한 개가 되는 경우가 있겠지, 그치? 그럼 이거는 우리가 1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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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을 때가 우리가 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나와야지 1이 되는데, 여기서 한 장을 뽑아냈고 다시 잡아입고 한 장 뽑아내면 이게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 바구니에서 그냥 두 장을 뽑을 때는 이런 게 나올 수가 없어, 그치? 그래서 이거는 안 된다 이 말이죠. 그 약수가 이제 두 개. 약수가 두 개, 이거는 뭐 여러분 알고 있잖아, 그지? 소수인 거니까. 소수 2, 3, 5, 7, 9 이런 거. 자, 2는 뭐 1 곱하기 2 이래 돼야 될 끼고, 그 다음 1 곱하기 3, 5, 1 곱하기 5, 그죠? 맞나? 뭐 이래 되면 되겠네, 그지? 맞나요? 자, 그 다음에 약수가 이제 3개 되는 거. 약수가 3개 되는 거는 완전 제곱수입니다. 이거는 제곱수. 알겠지? 아니? 완전 제곱수. 아니? 이걸 알아야 돼. 안 그러면 이거 뭐 하나하나 또 해갖고 우리 계산을 또 해봐야 되는데, 그래서 요 부분도 좀 알고 있어라 이 말이야. 완전 제곱수니까 뭡니까? 4. 4는 뭐고 1 곱하기 4도 있고, 여기서 2 곱하기 2 이렇게 돼도 괜찮지, 그죠? 그 다음에 또 3 곱하기 3이 나오면 되고, 그 다음에 5 곱하기 5 이렇게 되면 되겠지. 그런데 선생님이 4 곱하기 4는 안 되나요? 이거는 안 됩니다. 알겠지? 이건 다시 말해서 4는 2의 제곱, 이것도 2의 제곱, 이거는 3의 제곱, 5의 제곱, 이건 4의 제곱 이래 되는데, 여기서 여러분 보면 2, 3, 5 이런 것들은 소수의 제곱이야. 알겠지? 이 4는 합성수의 제곱이야. 그래서 이거는 4의 제곱이 아니고 2의 4승 4제곱 이래 되겠지. 그치? 그래서 이거 우리 약수의 개수를 해보면 3개를 넘어갑니다. 알겠습니까? 물론 홀수게 나와요. 그래서 요 경우는 빼라 이 말이야. 알겠지? 이거를 계산해 갖고 틀린 학생들이 제법 있을 거예요. 이건 주관식이기 때문에.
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됐어요. 그러면 우리 이제 이거는 뭡니까? 1 곱하기 2 뽑는 거. 1, 2장, 이거하고 1을 뽑을 수 있겠지. 또 이거하고 이거 뽑을 수 있겠지. 그지? 그 두 가지. 자, 1, 3. 이것도 1, 3, 1, 3, 1, 3. 그지? 세 가지. 1, 5, 이거 다섯 가지. 그죠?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또 1, 4. 이건 우리 네 가지. 그죠? 2, 2. 저거 그냥 한 가지죠. 그죠? 3 곱하기 3. 이거는 석장 중에서 두 장 뽑는 경우 세 가지. 그지? 5, 5. 저 다섯 장 중에서 두 장 뽑는 경우 5C2니까 요거는 2 곱하기 1, 5 곱하기 4. 그래서 2, 이건 10가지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뭐 다 됐습니다. 자, 수학. 뭐뭐 할 때, 이게 분모야. 알겠지? 분모, 요거 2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4 더하기 1 더하기 이거 3 더하기 10. 에? 분의, 뭡니까? 그 수와 합이 짝수일 경우. 그 수의 합이 짝수 되는 거 뭐 있습니까? 이건 안 되겠네. 그지? 이거 되겠어요. 1, 5 두 개 더하니까 짝수 되고, 이거 안 되고, 이거 짝수 되고, 그죠? 이것도 짝수 되고, 이것도 짝수 되네. 그지? 그러면, 요거 계산을 한번 해보자. 요거 계산을 한번 해보니까, 10, 15, 맞나? 이게 28, 28이네, 그지? 28에서 이 안 되는 경우 2하고 4를 2, 4, 6가지 빼니까 이거 22가지 되겠지. 그래서 얘는 28분의 20인데 요거 2로 약분시키니까 14분의 11, 그죠? 그 P 플러스 Q를 해라. 두 개 더하니까 11 더하기 14 하니까 여기 얼마고? 25. 정답은 25. 이렇게 하면 되겠지, 그죠? 맞나? 예. 뭐 아주 간단하게 깔끔하게 한 것 같아요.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